지금 대한민국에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돈을 미친 듯이 찍어대는데 금리는 오히려 폭등하고 있습니다. 올해 4월에 10년물 국채 금리가 2.58%였습니다. 지금은 3.4%를 넘었습니다. 불과 몇 달 만에 1%나 뛴 겁니다. 돈을 쏟아붓는데 돈값이 치솟습니다. 경제학 교과서를 찢어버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더 이상한 건 이겁니다. 한국은행이 올해 시장에 수십조 원을 풀어댔거든요. 돈을 엄청나게 공급했다는 얘기죠. 그럼 당연히 금리가 내려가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시장 변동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경제에 뭔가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겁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원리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중앙은행이 돈을 많이 찍으면 어떻게 될까? 돈이 많아지면 돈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물건이 너무 많으면 가격이 떨어지는 것처럼요. 원화도 똑같습니다. 원화가 많아지면 환율이 오르고 집값이 뜁니다. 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의 공급이 늘어나면 돈값인 금리는 떨어져야 정상입니다. 공급이 늘면 가격은 내려가는 게 기본 원리니까요. 너무나 당연한 경제 법칙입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완전히 반대 일이 벌어졌습니다. 작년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두 번 낮췄습니다. 당연히 시장 금리도 따라서 내려왔습니다. 올해 4월까지는 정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한국은행은 돈을 계속 풀었는데 시장 금리는 오히려 뛰어올랐거든요. 이유는 한국은행이 돈을 몰래 풀었기 때문입니다. 이걸 스텔스 양적 완화라고 부릅니다. 스텔스는 몰래 한다는 뜻입니다. 양적 완화는 중앙은행이 돈을 마구 찍어서 시중은행의 채권을 사주는 겁니다. 그러면 시중에 돈이 쏟아지죠. 자산 가격은 천정부지로 뛰고 화폐 가치는 폭락합니다. 그런데 한국은행은 이걸 공식적으로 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 원화는 달러처럼 국제통화가 아니거든요. 공식적으로 양적 완화를 선언하면 난리가 날 게 뻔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다른 방법을 썼습니다. 은행들에게 일주일짜리 대출을 해주는 겁니다. 일주일 뒤에 갚으라고 하죠. 그런데 은행이 돈이 없으면 한국은행이 또 일주일짜리로 빌려줍니다. 이걸 끝없이 반복하는 겁니다. 결과는 명백합니다. 일주일짜리라고 하지만 사실상 영구적으로 돈을 빌려준 것과 같습니다. 양적 완화랑 똑같은 효과가 나는 겁니다. 외국 투자자들이 이걸 보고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행이 양적 완화를 몰래 하는 거 아니야? 이 방식에는 치명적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시장이 착각하게 만든다는 거죠.
은행들이 보기에 한국은행이 계속 돈을 빌려주니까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위험한 대출도 괜찮다고 착각하는 겁니다. 한국은행이 이렇게 돈을 계속 풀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원래 망해야 할 회사들이 버티기 시작한 겁니다. 특히 부동산 회사들이 문제였습니다. 땅을 사서 건물을 지으려고 은행에서 돈을 빌렸는데 부동산 경기가 나빠져서 망할 지경이 됐거든요. 정상적이라면 이 회사들은 손실을 인정하고 빨리 정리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한국은행이 계속 돈을 풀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한국은행이 저렇게 돈을 풀면 언젠가 부동산 가격이 다시 오를 거야. 조금만 더 버티자. 2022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봅시다. 당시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금리를 급격히 올렸죠. 유럽 중앙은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두가 긴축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달랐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금리를 올렸지만 동시에 시중에 막대한 자금을 공급했습니다. 한 손으로는 금리를 올리면서 다른 손으로는 돈을 풀어댄 겁니다. 이게 모순입니다. 여기엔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시 한국 부동산 시장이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특히 대형 건설사들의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이 위험 수위에 달했습니다. 이걸 그냥 두면 금융 시스템이 마비될 수 있었죠. 한국은행은 선택해야 했습니다. 시장 원리대로 망할 회사를 망하게 둘 것인가, 아니면 돈을 풀어서 시간을 벌 것인가. 한국은행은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가상의 A 회사 이야기입니다. A 회사는 1,000억을 빌려서 땅을 샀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경기가 나빠지면서 1,000억짜리 땅이 800억이 됐습니다. 200억 손해죠. 정상적이라면 여기서 200억 손해보고 정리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A 회사는 버텼습니다. 한국은행이 돈을 계속 푸니까 나중에 오르겠지라고 생각한 겁니다. 4년을 버텼습니다. 그동안 이자만 160억을 냈습니다. 땅값은 계속 떨어져서 650억이 됐고요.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보십시오. 원래 손실 350억에 이자 160억을 합치면 510억 손실입니다. 200억 손해로 끝날 일이 500억 재앙이 된 겁니다. A 회사뿐 아니라 수많은 회사가 똑같은 상황입니다. 각자 수백억에서 수천억씩 빚을 지고 있죠. 이걸 다 합치면 얼마나 될까? 업계 추정으로는 100조 원이 넘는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은행들도 이상하게 행동했습니다. 정상적이라면 A 회사에게 돈 갚아라고 독촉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은행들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한국은행이 계속 돈을 풀어주니까 어차피 한국은행이 막아줄 거야 라고 생각한 겁니다.
은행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A 회사가 망하면 은행도 큰 손실을 봅니다. 그런데 한국은행이 계속 자금을 공급하니까 시간을 끌 수 있죠. 혹시 아나요? 부동산 경기가 다시 좋아질지, 그럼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잖아요. 이런 희망을 품고 계속 대출을 연장해 준 겁니다. 이게 바로 문제의 핵심입니다. 정상적인 시장이라면 부실 기업은 빨리 정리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한 기업에 자금이 돌아가죠. 그런데 지금은 죽은 기업이 좀비처럼 살아있으면서 귀중한 자금을 빨아먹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상황을 외국 투자자들이 눈치챘다는 겁니다. 외국인들이 보기에 이상했습니다. 저 나라 뭔가 문제가 있는데 중앙은행이 저렇게 미친 듯이 돈을 푸는 걸 보니 금융시장에 큰 문제가 있나 봐. 외국인 투자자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한국은행이 겉으로는 긴축을 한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막대한 자금을 공급한다는 걸 알아챘죠. 숫자를 보면 명백하니까요. 한국의 통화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을 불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국채를 팔기 시작한 겁니다. 국채를 파니까 국채 금리가 뛰어오릅니다. 이게 바로 돈을 풀었는데 금리가 오르는 역설이 일어난 이유입니다. 여기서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금리가 오르니까 한국은행이 더 많은 돈을 풀어야 합니다. 그런데 돈을 더 풀수록 외국인들의 불신은 커지죠. 불신이 커지면 금리가 더 오르고, 금리가 오르면 또 돈을 풀어야 하고 끝이 없습니다. 환율도 문제입니다. 원래 돈을 많이 풀면 환율이 올라야 정상입니다. 실제로 원화 가치는 약해졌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외환 보유고를 써서 환율을 억지로 막고 있습니다. 1,400원대에서 버티고 있죠. 환율을 막을 때마다 달러를 쓰니까 외환 보유고가 계속 줄어듭니다. 한국은행이 돈을 계속 풀 수 있을까? 영원히는 못합니다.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가 4천억 달러 정도 있습니다. 우리 돈으로 550조 원쯤 되죠. 많아 보이지만 실제 쓸 수 있는 건 절반 정도입니다. 국민연금 자산은 1,000조 원이 넘습니다. 합치면 상당한 금액이죠. 그런데 문제는 한국은행이 공급하는 돈 규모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2, 3년 안에 한계에 부딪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지금 한국 국채를 계속 사주고 있습니다. 금리가 오르지 않도록 막고 있는 거죠. 그런데 국민연금이 영원히 살 수는 없습니다. 국민연금은 분산 투자를 해야 하거든요. 한국 국채만 계속 살 수 없습니다. 국민연금에도 규칙이 있습니다. 한 나라 자산에 너무 많이 투자하면 안 됩니다. 지금 국민연금이 한국 국채를 사는 건 일종의 비상조치입니다. 계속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시간 문제가 등장합니다. 한국은행과 국민연금이 버틸 수 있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 전문가들 추정으로는 길어야 2, 3년입니다. 다른 나라 사례를 보겠습니다. 일본이 90년대에 비슷한 일을 겪었습니다. 부동산 거품이 터지자 일본 정부는 부실을 빨리 정리하지 않았습니다. 좀비 기업들을 살려두면서 시간을 끌었죠. 결과는 잃어버린 30년입니다.
한국이 일본과 다른 점은 이겁니다. 일본은 경제 규모가 훨씬 크고 엔화 신뢰도가 높습니다. 돈을 마음껏 찍어도 큰 문제가 없죠. 그런데 한국은 다릅니다. 원화는 국제통화가 아닙니다. 돈을 많이 찍으면 외국인들이 도망갑니다. 앞으로 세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첫째, 한국이 지금 당장 부실 대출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망해야 할 회사는 망하게 두고 은행도 손실을 인정하는 겁니다. 2, 3년 고통스럽지만 정리하면 정상화될 수 있습니다. 구조 조정이 끝나면 건강한 기업들이 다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아프지만 장기적으로는 이게 최선입니다. 둘째, 지금처럼 계속 버팁니다. 한국은행이 돈을 계속 풀고 국민연금이 국채를 계속 사줍니다. 26년에서 28년까지는 버틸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근본적 해결은 안 됩니다. 시간만 끄는 거죠. 그러다 결국 외환 보유고와 국민연금이 한계에 부딪히면 그때 큰 위기가 옵니다. 셋째, 26년 중에 갑자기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탈하기 시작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환율이 1,600원을 넘어서고 금리가 4%를 돌파하면 시장 신뢰가 크게 흔들릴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때는 아무리 돈을 풀어도 소용없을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꺼번에 빠져나가면 환율이 폭등하고 금리도 천정부지로 치솟을 겁니다. 기업들은 대출을 받을 수 없게 되고 경제 전체가 마비될 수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시한폭탄을 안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몰래 돈을 엄청나게 풀어서 부실 대출 문제를 덮어놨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속은 썩어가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이걸 눈치채기 시작했고 그래서 금리가 오르고 있는 겁니다. 이 문제의 본질은 무엇일까? 단기 처방으로 장기 문제를 덮으려 한 겁니다. 고통스러워도 빨리 정리했어야 할 부실을 계속 미뤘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는 커집니다. 지금 부실 규모는 2022년에 몇 배가 됐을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신뢰입니다. 한 번 잃은 신뢰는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 자본 이탈이 시작됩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부실을 덮으려다 더 큰 위기를 맞은 나라들이 많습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30년, 2008년 금융위기 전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모두 같은 패턴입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2, 3년 안에 결정해야 합니다. 지금 빨리 정리할 것인가, 아니면 더 큰 위기를 기다릴 것인가. 선택은 정부와 한국은행의 몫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우리 모두가 짊어져야 합니다. 국민연금과 외환보유고가 있는 동안 시간은 흘러갑니다. 그 시간 안에 부실을 정리하지 않으면 큰 위기가 올 수 있습니다. 지금 위험의 예고편은 나와 있습니다.
한국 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다는 게 바로 그 신호입니다. 회사채 시장도 얼어붙고 있고 부동산 거래량도 급감했습니다. 이미 위기는 시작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부채를 줄이십시오. 특히 변동금리 대출은 위험합니다. 금리가 급등하면 이자 부담이 폭증하거든요. 현금 비중을 늘리십시오. 위기가 오면 모든 자산 가격이 떨어집니다. 그때가 바로 매수 기회죠. 현금이 있어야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달러 자산을 일부 보유하십시오. 환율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10에서 20% 정도만 분산하는 겁니다. 공포에 빠지지 마십시오. 위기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차근차근 준비하면 됩니다. 패닉에 빠져서 잘못된 결정을 내리는 게 가장 위험합니다. 한국은 여러 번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도 이겨냈고 2008년 금융위기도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이번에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시간이 없다는 것, 그리고 빠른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문제를 인정하는 것이 해결의 첫걸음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 경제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수출 기업들은 열심히 일하고 있고 중소기업들은 버티고 있습니다. 문제는 금융 시스템의 부실입니다. 이걸 빨리 정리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위기는 예고 없이 오지 않습니다. 신호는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 신호를 읽고 대비하는 사람만이 살아남습니다. 위기를 미리 정확히 예측하고 준비한 사람들은 오히려 자산을 크게 불렸습니다. 지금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